일본 괴담 쯔꾸르 욕실의 거울이란 공포 호러 게임입니다. 일본 괴담을 만 일본 괴담을 바탕으로 만들었다는데 한번 해볼게요. 자, 게임 화면 보여주고 시작. 이 게임은 일본 괴담 욕실의 거울의 괴담으로 배경을 만든 게임입니다. 플레이 시간 대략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로 적혀있던데요. 한번 봐봅시다. 좋아요. 여기 사인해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아주머니. 젊은 나이에 그래도 흥정도 잘하시네. 흥정도 잘하네. 슈가블루님 어서오세요. 잘 부탁해요. 잘됐네, 토모야. 와, 아줌마한테 흥정한 거야? 그것도 이겼어? 헐. 화장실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무슨 섭섭한 소리를. 공공화장실 공동욕실 같은 걸 사용하면 얼마나 불편한데. 그런가? 누가 들어갔던 제대로 사용도 못하고. 생방인가요? 네, 생방입니다. 여러모로 많이 불편해. 그리고 네가 흥정해서 그렇게 차이 나는 것도 아닌데 뭐. 뭐 그러네. 빨리 집을, 집을 보고 싶어. 먼저 가볼게. 빨리 가보자. 나도 집 궁금하다. 대략 플레이 시간 오 분에서 십 분이나 적혀있어요. 다시 말하지만. 좋아, 이곳이구나. 한번 들어가 볼까? 비제이 탐방꾼님 리아이어. 아, 내가 지금 조종하고 있는 거구나. 착착착착착착. 이곳인가? 어? <laughs> 어? 나는 맨 끝방이네? <laughs> 자살명소? 야, 맨 끝방이라며 더 가야지. 저기 길 끊어져 있잖아. Good. 오늘부터 잘 부탁해. 요로시쿠. 어? 뭐야? 오, 안은 생각보다 깨끗한데? 아, 짐도 와있네. 가구가 있다길래 챙겨온 건 별로 없지만. 좋아, 일단 옷부터 갈아입을까? 지금 가져온 옷도 넣을 겸. 교복인데? 교복이지? 아무리 봐도. 우선 옷도 좀 넣어두고. 오, 똑같은 교복 아니야? 금방 와서 그런지 몹시 피곤하네. 눈 좀 붙이자. <coughs> 이거 달리는 게, 어? 어, 대각선 움직여져. 순간 버그인가? 음.
뭐야? 오 분에서 십 분이었는데 벌써 오 분이 다 돼가고 있어. 어? 어? 뭐지? 뭐야? 뭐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시여? 찰칵! 씻어야겠어? 머리가 지저분해. 어, 이속 봐. 달리는 기능이 없다는 게 너무 괴롭다. 칙칙칙칙칙칙. 행복. 마음에 드는 걸 일단 세면 들어가자. 저장. 어? 저장 어떻게? 어, 이렇게. 딱, 딱 봐도 괴담이라 여기 세면대잖아. 샤워기. 세면대잖아. 뭐야, 어디 봐서 이게 세면대야? 자라라라라. 어디 보자. 어? 뭐시오? 말할 수 없어. 온몸이 움직이지 않아. 도대체 어떻게 들어온 거지? I love you. I love you. 저 그거 아니야. 그거 껴안으면 I love you 외치는 거. 어? 화다다다. 어? 어? 달리기 기능이 생겼어. 개빨라. 움직이는 속도. 다, 다, 다 잠겨있어. 어디로 들어온 거야, 그 인간? 그래. 문단속을 잘하면 들어오지 않겠지? 지금 문단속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됐다. 완벽해. 어제는 잘못 본 거라 생각하지만 그래도 설마는 게 있으니까 이제 욕실로 가도 문제 없겠지? 야, 아까 달리기 겁나 잘했잖아. 와, 군뱅이다, 군뱅이. 여기서 뭔가 나온다. 뭐야? 어? 들어와 있어. 어... 다시 한 번 더 봐볼까? 제 눈 좀 살려주실 분. 내 눈이 위험해. 어? 뭐야? 뭐야? 뭐지? 어? 어? 뭐야, 죽은 거야? 점점점점점. 여긴 욕실이네. 욕실의 거울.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이게? 뭔 의미일까 욕실의 거울이라는 게. 뭐야? 어... 도대체 욕, 욕실의 거울이 무슨 의미일까요? 욕실의 거울을 보면은 귀신이 나온다는 뜻인가?
여보세요. 아주머니. 도모야씨, 무슨 일로? 죄송한데 여쭤볼 게 있어요. 어? 그런 얘기는 처음 듣는걸. 아, 그러고 보니, 어? 그거 전에 살던 사람이 자살했어. 이런, 어쩐지 집이 싸다는 때부터 한번, 아, 아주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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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먼저 말해주셔야죠. 어쩐지 집값이 싸다 했어. 흥정할 때부터 져준 이유가 있었어. 어쩐지 흥정할 때 나에게 저주 슬슬 빠준 이유가 있었어. 설마 그 사람이 여자인가요? 응? 아니야, 남자야. 아주머니. 아주머니. 그럼 지금까지 제가 본 사람이 남자? 치마 입었던데. 치마 입었던데 아주머니. <coughs> 치마 입은 남자라고요? 남자요? 어. 죄송한데 다른 곳으로 이사해도 될까요? 남자가 자살, 자살했다는 자, 사실도 그렇고 여러모로 찝찝해서요. 어쩔 수 없네. 사실 그런 방을 추천한 내 잘못이기도 하지. 그래, 내가 봐주겠습니다. 이번 한 번은 조용히 넘어가 드리지요. 제가 파워 블로거이지만 아주머니의 인심을 봐서 조용히 넘어가 드리겠습니다. 혀가 꼬이네요. 도로. 응, 나야, 토모야. 람보, 람본조님 어서오세요. 저기 미안한데 나 자살할래. <laughs> 뭐야. 미안한데 뭐! 뭐야. 옷도 다 챙겼고 이제 다신 여기 올 일은 없겠지. 그니까 빨리 방 팔고 여관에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여기 와서 서랍을 한 번도 못 봤네. 너 눈 없죠? 공부하잖아. 열어봐야지. 룰루랄라. 좋아, 뭐가 들었는지 확인이나 하고 가야지. 저기서 분명히 시체 아니면은 귀신이 나옵니다. 궁금하기도 하고. 찰칵. 어? 사진? 사진도 여러 개 했네. 그리고 부적?
뭐지? 어? 저건 카메라? 저 사람 대체 뭐 하는 거지? 뭐야? 잠깐만. 문이 열려있었나? 어? 아, 저건 내가 비명을 못 지르니까 됐습니다. 빨리 넣어! 욕실의 거울. 엔드. 결국 뭔 뜻이야? 욕실의 거울이. 자, 욕실의 거울이 뭔 뜻인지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한번 봅시다. 하, 한번 봅시다. 자, 볼게요. 여기 무서운 게 있을 텐데. 이건가? 이거 아닌데? 어, 있다. 자, 가봅시다. 십일 년 전에 아주 잠깐 살았던 교토에 있었던 일입니다. 당시 학생이었던 저는 조금 무리를 해서 화장실과 욕실이 딸려있는 방을 구했습니다. 친구가 여자들은 공통 화장실, 공동 화장실이나 공동 욕실 싫어해 라고 여자친구를 배려하라는 조언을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이사한 첫날 머리를 감다가 아무 생각 없이 거울을 봤는데 웬 여자가 비치는 것이었습니다. 꽤 구부정한 자세로 거울을 통해서 나를 가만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가위에 눌린 것처럼 돌아볼 수도 소리칠 수도 없었습니다. 어찌어찌 손을 뒤로 뻗어보니 여자의 옷이 손에 닿았습니다. 만져지, 만져지는 것을 보니 실체를 있는 듯 했지만 무서운 느낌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이윽고 여자는 일어서더니 욕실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욕실에서 나가 현관을 살펴보았지만 잠겨 있었습니다. 다만 창문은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방 안을 곳곳이 살펴, 곳곳이 살펴보았지만 사람이 숨을 만한 공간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날은 손에 닿았던 감촉이나 나갈 때의 동작 등이 사람 같았기에 누가 창문으로 들어왔던 건가? 하고 생각했습니다. 다음날 욕실에 들어가기 전에 현관과 창문을 점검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여자가 나타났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잠시 나를 보고 있더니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동안 저는 또다시 움직이지 못했죠. 황급히 쫓아나와서 문을 단속하고 모두 잠겨있었습니다. 문 단속했지만 모두 잠겨있었습니다. 소름이 돋는 느낌에 바로 주인 아주머니에 전화했습니다. 아주머니는 내 말을 듣고 그런 소리는 처음 듣는데? 라고 하면서 사실 바로 전에 살던 사람이 자살했거든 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이사 온 지 삼 개월쯤 됐을 때 투신 자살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혹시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만 그날 사람은 남자였고 기분이 찜찜하니 방을 빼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사 온 지 일 개월이 안 됐을 때여서 보증금을 전부 돌려받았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급하게 새로 얻은 방으로 이사, 또 이사했습니다.
그동안 씻는 것은 다른 곳에 했기 때문에 여자의 모습을 한 번도 보지 않았습니다. 방을 옮기기 위해 짐을 정리하는데 벽장 선반 밑부분에 낮은 서랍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서랍의 틈으로 종이 같은 것에 귀퉁이가 보였습니다. 꺼내서 내용을 확인해보니 사진이 스물다섯 장에 부적이 한 장, 사진은 전부 욕실의 거울을 찍은 것입니다. 거울에 카메라를 대고 남자 본인 말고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만 중간부터 뒤에 문이 열렸습니다. 단지 그뿐인 사진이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만약 사진의 남자가 자살했다는 그 남자라면 무엇 때문에 이런 사진을 찍은 것인지, 무엇을 찍으려고 했던 것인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자니 더 이상 그곳에 있을 수 없어졌습니다. 서둘러 사진을 원래 자리에 돌려놓고 방을 빠져나왔습니다. 라는 내용이래요.